사실 세계사, 세계 지리, 국어, 영어, 수학 다 해야 되지만 우리가 지금 세계사만, 지리만 집중적으로 하고 있죠. 이거 왜 그러냐면 얘가 가장 표준이 되는 과목이라서 그래요.
네.
얘를 알면은 여기서 다 응용이 돼요. 흐름 외우고 문제집 통해서 시험에 나온 거 추려내고 여러 번 반복해서 고유명사나 숫자 외운 후에 그래도 외워지지 않으면 뭐란다? 뭘 쓴다. 이렇게 네 개로 아시겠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처음부터 모든 걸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네.
진짜 이거는 어떻게 보면 필살기처럼 한 두세 번만 딱 쓰는 거라고 생각해 주세요.
네.
한, 한 챕터에 한 두세 개? 지금 우리가 공부를 이제 어떻게 보면은 다시 이제 시작하는 그런 단계인데 여기서 일단 주의할 건 뭐냐면 제가 굉장히 좀 넓혀서 했고 그 다음에 처음부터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되라고 하지 않았고 그냥 하신 거 그냥 계속 뒀잖아요.
네. 네.
이거 왜 그러냐면은 내가 직접 체험을 해봐야 더 효율적인 방법에 대해서 더 믿음이 생기고 어 이게 진짜 괜찮구나 비교가 돼요. 사람이 뭔가를 느낄 때 있잖아요.
네.
하나만 놓고 이제 이걸 single evaluation mode라고 separate evaluation mode라 그러는데 하나만 체험하면은 다른 거에 비해서 이게 좋다 안 좋다를 몰라요.
네.
그래서 joint evaluation이라고 해서 비교 평가를 한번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래서 지금까지 공부를 잘 해오셨지만 우리가 공부법을 좀 다듬고 싶어요.
네.
다듬어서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내용 핵심적으로 정리하면 어떻게 된다. 이제 학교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예습할 때는 목차를 가지고 스토리를 짜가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내용은 그냥 눈을 쓱 보고 한 진짜 십 초, 이십 초 만에 그냥 보고 넘겨요.
네.
그냥 이런 게 있네 하고 넘어간 다음에 뭘 한다?
네.
바로 문제집을 본다.
네.
문제 보면서 해설을 통해서 어? 이게 중요하구나라는 문제 푸는 게 아니에요.
네.
내가 목차 봤는데 문제 풀리면 천재겠죠. 그죠?
네.
그래서 그걸 통해서 내용을 채우고 그 다음 뭘 한다? 수업 시간에 피, 여기까지 해놓고 예습이에요. 예습.
네.
얘기해놓고 머릿속 스토리 짜가면 완벽하겠죠. 일단 수업을 듣고 나면 이제 이해가 많이 될 거예요. 어, 이런 거구나 해놓고 클로바노트 켜가지고 수업을 다 필기를 시킨다. 수업 시간에 내가 적으면 바보예요.
네.
안 적는 것도 바보예요. 적긴 적어야 되는데 내가 적지만 않으면 돼요.
네.
나는 수업을 이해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적는 건 누군가 딴 사람이 해줘. 아니면은 좋은 거는 필기 잘하는 친구 있어요.
네.
밥 사주고 빌리세요. 아니 진짜 농담이 아니라 아니 그것도 실력이에요 진짜.
네.
사실은 필기를 잘한 사람보단 필기 잘한 사람이 친구가 되는 게 훨씬 나아요. 친구한테 미안하지만 좀 잘 지내면 되죠. 그리고 그걸 가지고 이제 내가 아까 뭘 하라 그랬어. 단거나 시험에 나온 거 밑줄 딱딱 쳐주세요.
네.
그리고 집에 와서 이제 밑줄 쳐주고 복습할 때 어떻게 한다? 목차 스토리 만든 거랑 밑줄이랑 연결해서 스토리를 만들어 봐주세요. 연결해서. 이걸 해주고 이걸 하고 나면 유찬 학생이 이제 의문이 하나 생기는 게 있어요. 우리 딱 하나만 해볼게요. 교과서 아무거나 하나 줄래요? 세계사? 잘 안 외워진 거 있어요? 외우기 어려운 거?
어,
좋아, 이런 거 배울게요. 이런 거. 좋아.
네.
여기 보면 고대 지중해 세계 보니까 그리스 세계 발전과 헬레니즘 문화 이렇게 막 나와요.
네.
그래서 잘 했는데 암기는 뭐라 그랬어요?
네.
기억나요 혹시? 기존의 기억과 새로운 걸 연결 안 시키면 암기가 안 된다 그랬죠.
네.
기억나죠? 그래서 명청대 같으면 지금보다 몇백 년 전이니까 사람들이 농업을 이렇게 지었을까 막 이런 거 했었잖아요. 우리 기억나죠?
네.
근데 크레타 이게 잘 안 외워질 수 있어요. 미케네 이런 게 안 외워질 수 있어요.
네.
에게 문명 이런 게 있는데 어떤 식으로 외우냐? 폴리스 어떤 식으로 성립하냐면은 그리스 세계 시대의 발전과 헬레니즘 문화 이름 자체 좀 너무 어렵죠. 이런 거 어떻게 외우냐?
네.
헬레니즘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뭐 그냥 어느 정도는 이해한다고 치면 폴리스 같은 게 안 외워질 때는 폴리스가 혹시 내가 알고 있는 단어 뜻이 있나요?
경찰.
뭐 경찰 이런 것도 있죠. 아주 좋아요.
네.
그 다음에 폴리스 같은 경우는 politics의 tic자를 빼도 폴리스거든요.
네.
뭐 이런 식으로 외워도 돼요. 저 같으면 경찰도 좋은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요즘 세계 경찰을 어느 나라의 세계 경찰이라 그런지 아세요?
모르겠어요.
세계 경찰 미국이요. 미국이 세계에 자기들의 어떤 입맛대로 약간 파워 게임을 할 수 있는 걸 미국이거든요. 그래서 세계 경찰이라 불러요.
네.
그런데 그리스 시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뭐 그 나라에 한정돼 있지만 어쨌든 우리 유럽 같은 경우에 패권을 이제 점점 만들어 나가던 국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 나라 중심의 걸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폴리스라 그러면 아, 그리스가 그 시절에 약간 경찰 같은 나라였구나.
네.
인지 아닌지는 중요하잖아. 내가 외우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중요한 건 이런 식으로 바꿔 쓰는 거를 어 이제 뭐 연상기억법이라 그러기도 한데 이거는 사실 엄청 무식한 방법이에요. 무식한 방법인데 이런 세부적인 걸 외울 때는 더 좋은 방법이에요, 이게. 크레타 같은 경우는 크레타면 떠오르는 게 있어요? 크레타 말을 듣자마자 떠오르는 뭐가 있어요, 혹시?
크라켄.
크라켄. 오, 그럼 크라켄하고 그리스를 합쳐보세요.
네.
그리스 하면 떠오르는 게 뭐예요?
그리스 신화.
신화. 어, 신화 중에 혹시 그림으로 떠오르는 거 있어요?
네. 네.
뭐?
파리스한테 그
막 활 쏘고 막 칼 잡고 이런 내용인가요?
아니요, 그 새 여신이 파리스한테 외모 그 누가 더 아름다운지.
새 여신이. 네. 아, 누가 더 아름답냐?
네.
좋아요. 누가 더 아름답냐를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크라켄한테 물어봤다고 해볼게요.
네.
크라켄 뭔지 아시죠? 뭐 바다 이거 이거.
네.
크라켄한테 그리스의 그 파리스가 가가지고 물어봤대. 누가 더 아름답냐 물어봤다 해볼게요. 말도 안 되는 내용이지만 이런 식으로 외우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리스 하면은 내가 크레타 하면 떠오르는 게 크라켄이니까 어? 그리스의 문명 이름 뭐였지? 이러면 크라켄을 먼저 떠올리고 얘를 바꾸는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이걸 이미지로 표현하면 이런 거예요. 내가 원래 외우고 싶은 거는 이거예요. 지금 뭐냐면 그리스의 크레타 문명을 외우고 싶어요.
네.
근데 얘가 지금 잘 안 외워지거든요. 그럼 얘를 통해서 기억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이미지 같은 게.
네.
이땐 이미지가 떠오르는 게 가장 좋아요. 그냥 막 아무거나 하면 안 되고 그리스 하면은 뭐가 떠오른다? 아까 뭐 누가 더 이쁘냐? 파리스 얘기가 떠오른다 그랬고 그죠?
네.
크레타 하면 크라켄이 떠오른다 그랬죠.
네.
그럼 크라켄에게 물어보는 걸로 합친 거예요. 이 이미지를. 황당하게. 바다 괴물 크라켄한테 가가지고 크라켄아 누가 더 이쁘냐? 크라켄이 잡아먹겠죠. 이런 느낌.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그리스는 무슨 문명? 이러면 크라켄 문명이라고 대답을 하고 싶은데 머릿속엔 크라켄이지만 대답은 뭘로 한다?
크레트. 네. 크레타.
크레타로 한다. 이런 거예요.
네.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에 이게 하나 이걸 뭐라 그러냐면은 연상법이라 그래요. 연상법.
네.
원래 정확히 변환법이라 부르는데 굉장히 질이 낮은 암기법이지만 이거는 이거는 그냥 아무 때나 쓰면 안 되고 지금처럼 스토리를 외우고 있을 때.
네.
아까 명청대 같은 경우 우리가 아, 안 외워지네? 그러니까 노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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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노변하고 노변하면 내가 무슨 생각이 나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꿔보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 상인들이 일으킨 난 같은 경우는 뭐 중인의 변인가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죠?
네.
이런 식으로 자꾸 바꿔서 내가 기존에 알고 있던 것끼리 어떻게 한다? 이미지를 합친다 이런 느낌을 해줘야 돼요. 폴리스 한번 해볼까요?
네.
폴리스의 성립. 그리스 하면은 뭐가 생각났었죠? 그 아까 미를 물어보는 게 생각났고 폴리스 하면 생각나는 게 경찰.
네. 네.
경찰한테 그리스 옷을 입은 사람이 둘이 찾아가가지고 누가 더 이쁜지 물어보는 그림을 떠올려 보세요.
네.
이런 느낌으로 자꾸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지끼리 합쳐. 근데 이렇게 하면은 처음에는 잘 외워지는데 나중 되면 이미지가 많아져요. 그래서 폴리스는 사실 여기서 politics가 나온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 빼면은 폴리스잖아요.
네.
tics를 빼면 틱, 틱자를 빼고 나면 그죠. 그래서 원래는 아, 폴 정치라고 하면 그리스 시절의 민주정치에서 왔으니까 그걸 폴리스라고 폴리스가 바뀌어서 politics가 됐구나 이런 느낌으로 해줘도 좋아요.
네.
맞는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다. 내가 외울 때. 그래도 이게 훨씬 세련된 변환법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미지로 외워주고, 근데 이건 언제 쓰는 거냐면 진짜로 외워지지 않는 것들.
네.
일단 언제쯤 하면 좋냐면 이런 암기법은 내가 밑줄 다 칠해져 있겠죠. 공부 끝나면은. 그럼 밑줄만 한 세 번을 반복해서 봐요.
네.
목차랑 밑줄만 쭉 보고 봤는데 그래도 진짜 안 외워지는 애한테 이걸 써야지.
네.
처음부터 모든 걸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네.
처음부터 이거 한번 먹어낸다. 머릿속에 그림이 뒤죽박죽 돼버린다.
네.
진짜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필살기처럼 한 두세 번만 딱 쓰는 거라고 생각해 주세요.
네.
한, 한 챕터에 한 두세 개? 그 정도만 돼야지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네.
헬레니즘 하면 뭐 또 헬렐레라고 생각해도 좋고 <laughs> 너무 너무 격이 떨어지는 암기법이지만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네. 네.
헬레니즘 하니까 헬레니즘 뭔지 아시죠?
네.
헬레니즘이 여기의 문화랑 저기 문화 합쳐져서 이렇게 광범하게 다 동서양의 문화 합치는 헬레니즘이라 그러잖아요.
네.
그죠? 마케도니아 이제 알렉산더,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이제 헬레니즘의 어떤 그걸 열었다로 평가하잖아요.
알렉산더, 네. 네.
근데 오른쪽으로 지나가서 통일을 시키는 바람에 터키 쪽으로 이렇게 지나가면서 그죠?
네.
그러면 사람들이 이때 보는 거예요. 어? 서양의 문물을 보니까 헬렐레 했다. 동양의 걸 보니까 헬렐레 했다. 이런 식으로. 정 외워지지 않는다면 그런 식으로라도 한다.
네.
근데 그 전에 내가 잘 외워지면 그렇게 할 필요가 없겠죠.
네.
여러 번 보다 보면 외워지는 게 있으니까. 최종적으로 이런 식으로 써주고 숫자 같은 경우도 그런 식으로 외우는 거예요. 우리가 삼일운동 같은 게 몇 년도인지 아세요 혹시?
천구백십 년.
어, 비슷했어요.
네.
천구백십구 년인데 왜냐면 아이고 아이고 일구이구 아이고 아이고 이런 식으로 외우는 이런 어쨌든 저질암기법 언제 쓰는 거다?
아. 네.
마지막에 쓴다. 마지막에.
네.
이거를 어쨌든 유찬 학생이 그래서 혼자 여러 번 반복해서 보다 보면 나중에 저한테 꼭 물어봐야 돼요. 내가 안 외워지는 게 있다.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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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외워진다 그러면 제가 그때 이거는 어떻게 연상암기법 쓰는지 변화법 어떻게 쓰는지 그때 예를 갖고 설명해 드릴게요.
네.
지금은 뭐 하는 거냐면 전체 빌드업을 하는 과정이에요. 전체 체계를 짜는 과정이에요. 어떻게 한다? 흐름 외우고 문제집 통해서 시험에 나온 거 추려내고 여러 번 반복해서 고유명사나 숫자 외운 후에 그래도 외워지지 않으면 뭘 한다? 변환법을 쓴다. 이렇게 네 개로 아시겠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좋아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뭘 했으면 좋겠냐면은 사실 세계사, 세계지리, 국어, 영어, 수학 다 해야 되지만 우리가 지금 세계사만 지리만 집중적으로 하고 있죠. 이거 왜 그러냐면 얘가 가장 표준이 되는 과목이라서 그래요.
네.
얘를 알면은 여기서 다 응용이 돼요. 예를 들어서 국어 같은 경우는 여기서 뭐가 되냐면 문법 같은 걸 봐야 될 때는 세부적인 암기사항이 더 많은 거거든요. 스토리는 좀 빈약해요.
네.
근데 세부적 암기사항 외우는 법을 좀 더 보강하면 되고, 수학 같은 경우는 진짜 엄청난 뒤에 논리가 숨겨져 있는데 이걸 보는 법을 배워야 돼요. 수학은 그래서 저 철저하게 암기 과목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과목이 다 암기 과목이지만 유찬 학생 어때요? 암기랑 창의력, 사고랑 다른 말 같아요? 같은 말 같아요? 어떤 느낌이에요?
다른 말 같아요.
다 뭐 그렇게 느껴지죠. 근데 암기랑 사고는 똑같은 말이에요.
네.
암기를 잘하는 사람은 사고력이 안 좋을 수가 없어요.
네.
암기력이 좋다는 건요, 암기를 많이 했다는 건 레고 블럭이 많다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조합할 건지. 아까 유찬 학생이 외운 거는 딴 거 없죠. 명청대 시절에 통일시켜서 나라 먹고 잘 살기 좋아서 노, 농업이 잘 됐다.
네.
사람이 늘어났고 교육시켰다. 이러니까 뭐가 돼? 자연스럽게 그 뒤에 창의가 나왔잖아요. 의식 수준이 높아져가지고 외우, 별로 내가 다시 외우지 않았지만 피라미드만 외웠지만 의식 수준이 높아져서 세계 계층에서 변을 일으켰다.
네.
이게 떠오르잖아요. 그죠?
네.
이 뒷부분이 창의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만약에 빵꾸가 났다고 쳐볼게요. 그랬는데 일단 이거 뭘 했냐면은 명청대가 유찬 학생이 외운 거는 평화로운 시대였다. 통일이 돼서 이걸 하나 외웠어요. 두 번째 뭘 외웠냐면 계층이 세 개였다는 거 외웠어요.
네.
지금 물론 이제 신사계층 빼고 이거 외우면 끝났어요.
네.
그냥 끝나니까 여기서 설명이 되잖아요. 이 이후에 나온 게 뭐였죠? 교육. 그 다음에 의식 수준 높아지고 그 다음에 난을 일으켰다 이거잖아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세부에서 들어가면 난의 이름들을 외우는 거였죠.
네.
이 나머지 뒤에 건 뭐예요? 이거는 응용이고 이게 사고예요.
네.
근데 만약에 계층이 몇 개인지를 못 외우거나 명청대 통일됐다는 걸 못 외우거나 평화로운 시절이었다는 걸 못 외우면 어떻게 된다? 뒤에 게 아예 안 나오겠죠. 뒤에 것도 외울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사실 창의나 사고에 대해서 뭔가 착각하거나 오해하는 분들이 어떤 식으로 생각하냐면, 야, 창의 사고랑 암기는 달라. 그거는 무슨 말이냐면 뒷부분에 교육이나 의식이나 난이나 이런 걸 모조리 외울 때 경우겠죠. 어떻게 수학을 다 외우면 어떻게 돼요? 그럼 다른 문제 못 푸는데 그게 아니라 아주 기본적인 사항 있잖아요.
네.
개념이란지 공식이란지 정의란지 기본 문제에 대한 접근은 무조건 외워야 돼. 이걸 외워야만 뭐가 된다? 응용 문제가 풀리고 응용 문제에 대해서 사고를 할 수 있게 돼요. 사고의 블럭을 머리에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다. 그래서 유찬 학생 공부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암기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세요.
네.
얘가 돼야 뭐가 된다. 얘 돼야 돼야만 창의도 사고도 되고 수능 문제도 풀린다.
네.
뭐가 있어야 응용할 수 있겠죠. 그죠?
네.
좋아요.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그래서 세계사 세계지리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면서 우리가 그 다음에 이제 방법은 모두 가르쳤기 때문에 우리가 기술이라는 이런 걸 배우고 나면 그때부터는 실전 연습하고 대련하고 대회 나가고 이런 점차 자기 걸로 갈고 닦잖아요.
네.
이제 거기까지 올라왔어요. 기본적인 훈련법이라든지 방법은 다 모두 알려줬고, 이제부터는 제가 그것만 예습 복습만 철저히 하고 그 다음에 시험치기 한 이 주 전 정도 전에 조금 더 빡세게 한번 볼 거예요.
네.
그때 한번 더 볼 거고.